9988234를 아시나요? 모르시죠?
9988 뭐야?
<laughs> 9988234는요.
뭐야 내용이? 네네.
아흔아홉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2, 3일 앓다가 4일 만에 세상을 뜨자는 뜻으로 요새 인사말로 많이 유행되고 있습니다.
응. 팔팔하게 살다가 그다음 9988234.
네, 9988234.
잘 배웠다. 네, 잘 배웠습니다.
네, 저 역시 더 늙지 않기보다는
그 다음 또. 네.
건강하고 튼튼하게 살고 싶은 마음은 어디까지나 많습니다.
네. 네, 그래요.
그러나 네, 예쁘지도 않으면서 아름답게 살고 또 깨끗하게 살고 싶고요.
네. 네네.
이런 마음이 항상 가득 차 있습니다.
네네.
그런데 이것을 어떻게 어떠한 생각으로 스님께 말씀을 드려서 저의 건강을 유지하면서 또 9988234를 네, 이용하면서 네, 아름답게 살 수 있나 이런 생각이 많습니다.
네. 예쁘게 살고 사로 갈 것인가? 2, 3일 알타 가나? 박수로 맞으세요. 네. <clears throat> 네, 고맙습니다.
이런 마음을
네. 그 다음 또.
네, 마음과 몸가짐을 어떻게 하면
얘기해봐. 네. 아, 9988234가 되나?
네, <laughs> 큰 스님의 네.
네. 박수! <laughs> 고맙습니다. 하여간에. 아이고, 올해 연세가 얼마세요? 연세 얼마세요? 얘기 안 해? 관둬 그러면 관둬. <clears throat> 자, 나이가 꽤 드신 것 같은데. 자, 여러분들 말씀이죠. 원력이란 말씀 들어보죠? 원력? 원력. 제가 아는 분인데요. 법당에 나와서 열심히 일하시는 분이에요. 근데 시어머니가 계셨거든요. 시어머니가 계셨는데 이 시어머니가 참 또 젊은 시절에 절을 많이 다니셔서 며느리를 잘 키웠어요. 그래서 며느리도 절에 나와서 열심히 일하시는 거야. 참 훌륭하신 분인데 이 또 시어머니가 좀 뭔가 아니 성품이 좀 뭐랄까 강하다고 그럴까, 좀 이렇게 좀 남에게 아들 딸들이 다 이렇게 좀 봉양을 하고 싶어도 아들 딸들하고 안 산다는 거예요. 응? 아이, 내가 너희들한테 폐 끼치고 싶지 않다. 모시고 산다. 아들 딸들이 다 잘 됐는데도 그게 반포에 조그만 아파트에 혼자 사시는 거야. 근데 이 보살님 항상 걱정이 뭐냐면 혼자 계시다가 임종을 못 지키면 어떻게 되나 항상 걱정을 한 거예요. 그랬더니 자기 시어머니가 뭔가 걱정하지 마. 부처님께서 나 데려갈 땐 말이야, 내가 지금까지 열심히 살고 부처님 전에 매일 기도한다. 너희들이 다 지켜보는 데서 즐거운 마음으로 갈 테니까 걱정하지 마. 항상 그러더래요. 그래도 항상 며느리 된 입장으로 걱정이 될 거 아닙니까? 매일 전화하고 전화도 <clears throat> 뭐 돌아가면서 형제들이 며느리가 다 할 거 아닙니까? 아들, 딸, 손주들이. 그런데 기가 막힌 게 참 일요일 날은 무조건 다 모이는 거야, 가족들이. 다 모여서 이제 다 이제 차려 먹고 그랬는데, 애미야 커피 한 잔 타주라 이래. 내 커피를 타다 딱 갖다 드니까 어휴, 아이고 잘 마셨다. 근데 머리가 어찔어찔하네. 좀 누워야 되겠다 이러더라고요. 딱 누우시더니요 그냥 가버리시는 거예요. 네. <clears throat> 여러분들 제가 꼭 말씀드리겠는데 부처님이 다 보고 계세요. 여러분들의 양심은, 우리의 마음 불심은 부처님과 연결되어 있거든요. 여러분 마음 가운데 지켜보는 그자가 바로 부처님이세요. 지금도 여러분이 불교 방송 오셔서 제 말씀을, 제 얘기를 들으시면서 지금 귀로는 녹음을 하고 테이프 레코딩 하면서 또 찍어대잖아요. 내가 찍어대라 말라 하지 않는데 계속 찍어대고 있어요. 그래 안 그래요? 제가 지금 여쭤보면 어제 이맘때쯤에 뭘 하셨습니까? 이러면 가만히 생각하면 떠올라 안 떠올라요? 뭘 떠오르요? 영상으로 떠올라요. 기억이라는 스타일로. 그걸 유식학에서는 뭐냐면 식이라고 말하는데 다 정보예요. 우리 컴퓨터나 무슨 인터넷이나 무슨 패드나 뭐 모든 게 전부가 다 우리 몸에 있는 시스템을 과학자들이 이끌어내는 거예요. 마음 바깥에서 만들어진 건 아무것도 없어요. 여러분이 지금 아까도 말씀드린 순간순간 지켜보는 자가 지켜보기만 하겠습니까? 다 찍어댄다니까요. 근데 그게 뭐가 문제냐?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떠날 때 있잖아요. 그게 업경대라고 그래서 다 걸립니다. 어떻게 살아왔 날, 한 세상 산 사람들은 뭐예요? 어떻게 살아왔 날 나름대로 판가름 해줘야 다음 생에 지옥을 가든지 악의 축생을 하든지 뭐 결판이 날 거 아니에요. 그런 자료가 다 여러분이 스스로 만들고 있는 거예요. 지금까지 여러분이 살아온 날, 지금 딸까닥 돌아가셔도 여러분이 어디로 갈 게 다 정해져 있어요. 지금까지 살아온 날들이 있으니까. 매일매일 매시간 순간도 놓치지 않고 다 찍고 있으니까. 무서운 정보예요. 여러분 진짜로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, 제가 내비 얘기를 많이, 내비를 딱 누르면 고공 36,000km 상공에 38,000km면 말이죠. 어마어마하게 먼 거리입니다. 38,000km 상공에서 순간 인공위성이 내 자동차를 딱 체크해버려요. 이리로 가라. 내가 어디 가고 싶으면 옆으로 좌로 길이 있습니다. 문턱이 있습니다. 다 가르쳐주잖아요. 그게 날 목적지까지 안내주잖아요. 우리 인간의 얄팍하고 별로 지혜롭지 못한 그런 두뇌로도 뭔가 아니 그런 내비를 만들어내가지고 자동차가 다 감시당하잖아요. 핸드폰만 들면 여러분이 딱 지금 어딘지 다 체크됩니다.
다 체크가 돼요. 그런 판인데 여러분 컴퓨터를 가지고 100억 뭐 이거 아무것도 아닙니다. 컴퓨터 연산 시스템 본 말이죠. IBM에서 하는 대형 컴퓨터 같은 건요 6, 70억 그냥 순간입니다. 여러분 지금 누군지 주민등록만 넣으면 그 사람이 전국에 있는 모든 계좌니 뭐 다 나오잖아요. 부동산 상태 다 나옵니다. 세무서에 다 나와요. 이 우주 무량한 대천세계를 지금 궁굴리고 계신 부처님께서 뭐가 오차가 있어야겠어요? 오차가 없어요. 그러니까 기도하는 원력. 그러니까 그 시어머니도 그렇게 법당에 열심히 다니고 너도 절에 가서 봉사해라. 그래서 절에 가서 봉사하는 거예요. 근데 부처님께서 자기 제자 마하나마에게 한 얘기했습니다. 마하나마요. 이 마하나마란 제자가 열심히 <clears throat> 뭔가 그러니까 이걸 아셔야 됩니다. 수행을 열심히 하신다 하더라도 죽음에 앞서면 사람이 두려워지거든요. 병고에 시달리면서 이렇게 떠나가는 게 너무나 두렵습니다. 부처님이시여. 그랬더니 부처님께서 마하나마에게 얘기하잖아요. 부처님의 제자입니다. 마하나마요. 너무 힘들어하지 말라. 넌 지금까지 열심히 살았지 않냐. 그리고 지금도 열심히 부처님 말씀 따라 지금도 수행하고 있는데 무엇 때문에 미래를 걱정하냐. 그 다음은요, 부처님께서 다 알아서 하세요. 고통스럽다고 하면 부처님께서 뭔가 하니 좀 더 큰 선물을 주기 위해서 아프게 만드신 겁니다. 여러분 저 절대로 분명히 말씀드리겠는데 고통스럽다 말하지 마세요. 여러분 진짜 꼭 말씀드립니다. 시간이 없지만 뭐냐면 금생에 지혜를 열심히 닦고 공덕을 열심히 닦으면 내 생에 내가 천당 가서 극락 잘 살 것이다. 이런 생각 절대로 버리세요. 왜냐? 잘 들으세요. 여러분 이 나라에도 재벌들, 벼슬 높은 사람들 편안할 것 같습니까? 아우, 대통령 각하가 편안하겠습니까? 돈이 많으면 더 관리가 힘든 겁니다. 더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. 더 지혜로워야 됩니다. 정말 분명한 사실이 여러분들이 점점 가면 갈수록 우리가 부처님 될 때까지는 무아상, 무인상, 무중생상, 수자상 될 때까지는 우리의 고통은 끝나지 않습니다. 부처님도 마지막까지 악마와 싸우신 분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고통이라고 말한 사람은 그 사람의 한계입니다. 아, 나 이거 못하겠습니다. 그럼 그 사람은 끝인 거예요. 어렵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. 힘들지만 그러면서 힘을 키워가는 거예요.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이 진짜입니다. 감당하지 못할 고통은 주어지는 법이 없대요. 극복하지 못할 시련은 뭐라? 절대로 너희들에게 주어지지 않는다 이랬거든요. 그 사람이 그걸 감당할 만하니까 주어지는 거예요. 그럼요. 그리고 더 큰 어려움을 감당할 수 있어야 더 큰 인물이 되는 겁니다.
이순신 장군 봐요. 저에게 12척이 남아있습니다. 요즘 같으면 도저히 불가능한 일입니다. 300몇십 척을 어떻게 이겨냅니까? 이순신이 있고 12척이 남았습니다. 그리고 죽잖아요. 청사에 남아있잖아요. 네, 여러분 저 금강경에 나오죠? 모욕받고 천대받는 즐거움이요. 절대로 여러분 저 남편이 뭐라고 한다고 고가하지 말고 주변 사람이 뭐라고 고가하지 마세요. 여러분 저 꼭 명심하실 게 정말 99까지 팔팔대고 살다 2, 3일 만에 죽어버린다. 네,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다 아니야. 보덕화 보살이 좋은 질문 했다는 거야, 내가. <clears throat> 다른 게 아니라. 그러니까 중요한 사실은요, 정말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부처님은 우리의 원력을 다 알고 계세요. 정말 저 사람이 이 세상을 생각해 보세요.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. 부처님은 이 세상에 모든 존재하는 모든 사람이 자기 아들, 딸들이야. 부처님의 아들, 딸, 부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? 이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체들은 다 나의 외동아들 같다 그러셨거든. 진짜 그렇습니다. 그럼 어떤 사람이 복을 짓고 공덕을 쌓은 사람인 거 아니? 전부 다 나밖에 모르잖아요. 원리를 분명히 아셔야 돼요. 나밖에 모르는데 부처님 입장은 다 아들, 딸이야. <clears throat> 근데 따지고 보면 다 형제 자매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많은 사람들 그 형제간에 몸과 마음을 다해서 그 사람들 뭐라 도와주고 헌신적으로 하고 법당에서 봉사하고 부처님 일을 대신해 주는데 그 사람이 원을 세워가지고 우리 아들 며느리를 다 있는 데서 편안하게 내가 떠나게 해주십시오. 그런 원을 세우고 그 할머니가 사셨는데 부처님께서 그런 거 정도 못 들으셨어요? 그런 거 못 들어주셨어요? 그럼요. 그러니까 꼭 당부드리겠는데 원을 세우시고 몸과 마음을 다해서 부처님 뜻대로 많은 중생들에서 몸과 마음을 다하시면 부처님께서 여러분들의 원이 뭐가 대단하다고 안 들어주시겠습니까? 저는 그 허구라진 그냥 상가 꼭대기에서 28평짜리 시작했는데 어쨌든 이렇게 많은 분들 모시고 살고 있잖아요. 이게 잘 됐다는 게 아니라 자꾸만 살다 보면 부처님께서 지켜보시고 똑똑히 보여주신다니까. 물론 앞으로도 가다가도 시련도 많고, 왜냐, 영원을 가는 고통이니까 감내합니다. 아시겠죠?